네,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의 갑윤식품이라는 두부 공장 생산 라인에 제가 오늘 냉각기 설치를 했습니다. 네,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은 두부 생산 라인입니다. 네, 지금은 두부가 지금 현재 다 생산돼서 출고가 되고 지금은 작업을 안 하고 있는 상태네요. 네, 보시고 이렇게 한번 또 보시고 갑윤식품 한번 잘 기억하시고 냉각기를 오늘 설치한 거거든요. 보십시오. 보십시오. 네. 아, 아주 따끈따끈해. 금방 나온 거네. 금방 나와서 따끈따끈해서 생산이 금방 돼가지고 아주, 네, 아주 새 거네요. 네. 갑윤식품. 네, 전화번호는 별도 올릴 테니까요. 두부 주문은 갑윤식품으로 해주세요.